It's Charlie's World. 안녕하세요. 찰리스 월드의 찰리브라웅입니다. 어, 또다시 이제 경제 뉴스를 제가 이렇게 저렇게 찾아보다가 어, 이거를 말씀드리면 지금 암호화폐가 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어, 안정적인 마음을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몇 가지 뉴스를 이제 어, 진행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스토리를 이제 만들어서 지-, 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현존하는 기업이 어, 팩트에 있게 지금 운영이 돼 있는 거고, 이제 제가 어, 현재 운영하는 기업이 어떻게 어, 다른 회사와 그 중간에 있는 인물이 어떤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움직일 것 같다는 거에 관해서, 그리고 암호화폐를 그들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연결을 해서 말씀드리면 조금 어, 안정된 마음을 가, 가지시지 않을까, 지금 불안한 장세에서. 그래서 이제 이 뉴스를 이제 어, 지금 보시면 끝까지 좀 보셨으면 제가 봤을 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상관없다, 왜 이 뉴스가 무슨 상관이 있냐, 뭐 내가 투자한 어? 리플이 중요하고 스텔라가 중요하고 비트코인 캐시 뉴스 자체가 중요하지 이런 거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들으시다 보면 이제 아실 거예요. 왜 이 사람은 어? 로봇, 그러니까 지금 찰리브라웅이라는 사람은 왜 이렇게 어? 그림을 왜 그리고 퍼즐을 왜 이렇게 맞추나에 관해서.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제가 주목해서 항상 지켜보는 인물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라는 인물이잖아요. 그리고 어, 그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고 있고 비트메인에도 투자를 안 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은 있거든요. 뉴스를 찾아보시면. 그래서 이, 그거에 관해서 제가 연관관계를 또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매일경제에서 나온 뉴스인데, 이커머스 대표 기업 성장성의 베팅이라고 이제 그 헤드라인이 그렇고, 이제 쿠팡 이조 원 투자 유치 비결, 손정의의 가장, 가장 혁신적 기업, 내년까지 물류센터 두 배로 확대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쿠팡을, 쿠팡이나 티켓몬스터 이런 데를 사용을 많이 한다기보다 오히려 지금은 십일 번가나 아니면은 뭐 지마켓이나 이런 거를 대다수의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네이버 페이나 뭐 이런 거, 그런, 그런 쪽에서 네이버의 쇼, 네이버 쇼핑이나 이런 거. 근데 어, 이제 제 말은 어떤 거냐면, 쿠팡이라는 기업에 손정의가 이제 투자를 했을 때는 되게 자꾸 부도나기 직전의 회사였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돈을, 어? 그 손정의가 거기다 투자를 했던 이유가 이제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어떤 이 물류 배송 그런 시스템도 지금보다 다른 기업에 비해서 되게 열악하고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어떤 뭐 볼륨 상태나 큰 기업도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손정의 자금이 들어가서 손정의라는 사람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림을 그리기에 조직체를 구성하고 새롭게 풀, 플랫폼을 구성하기에 안성맞춤이었던 적당한 타이밍의 시기였던 거죠. 그래서 그 찰나에 어, 많은 돈을 쿠, 쿠팡에 지금까지 다 이제 합산해서 이조 원이 넘는 돈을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물류 시스템을 어, 전자적으로 그런 어, 플랫폼을 형성을 했고, 이제 앞으로는 본인들이 이제 중간에서 판매하는 그런 거 말고도 이제 다른 타 택배사들이 하고 있는 일까지 이제 본인들 어, 어떤 플랫폼 안쪽에 아마 흡수를 한다는 그런 정책까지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중국 이커머스 기업 알리바바와 인도 전자상거래 업체 스냅딜, 핀란드 게임 업체 스냅 슈퍼셀 등 다른, 남다른 투자 혜안으로 유명한 손정의 소프트뱅크 그룹의 회장이 쿠팡에 투자한 또 투자한 이유다. 음, 예, 나오죠. 그래서 어, 이커머스 기업 쿠팡은 소프트뱅크 비전펀드로부터 이십억 달러, 이조 이천오백칠십억 원 투자를 받았다고 이십일일 밝혔다. 단일 투자로는 국내 인터넷 기업 사상 최대 규모로 알려졌다. 기업 가치만 십조 원대로 평가받은 셈이다. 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허접한 세 번째, 네 번째 있는 어 그냥 뭐, 어, 물류 회사다, 뭐 그냥 뭐 택배 회사다 이렇게 뭐, 어? 볼 수 있지만, 알고 보면 그 내재돼 있는 잠재 가치가 아마 이번에 앞으로 파이브지가 이제 내년 이천십구 년 초반부터 아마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할 텐데, 아니다, 연말 정도 왔을 때 파이브지가 본격적으로 이 쿠팡에서 운영하는 물류 시스템하고 자율주행 어떤 그 우버 시스템 그런 거나 그게 향후 점진적으로 아마 어 완성이 된다면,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아마 일 위로 치고 나갈 확률이 되게 높은 기업이 쿠팡이라는 거죠. 예, 근데 그 뒤에 있는 그림자 금융 세력은 어, 손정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 금융 자회사들이 껴있어요, 사실상. 그래서 어쨌건 그런, 제가 이걸 쿠팡을 말씀드린 이유가 어떤 거냐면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그림자 금융 세력들이 이 코인 업계도 이렇다 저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지금 주무르고 있는데, 하물며 그 사람들은 확신을 갖고 다 꺼져가는 기업에도 지금 투자 유-, 투자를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보이지 않는 그 진흙 속에 묻혀있는 진주알을, 진주알을 갈고 닦아서 결국에는 그거를 왕자의 자리에 얹어, 그 업계에서 왕자의 자리에 얹어 놓겠다는 그 야심을 차, 야심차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암호화폐에게도 마찬가지로 대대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뭔가 준비를 계속 하고 있는 같은 맥락에서 가, 사실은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물류 시스템의 어? 투자에 관한 것도. 그래서 이 밑에 쪽에 쭉 보시면 이제 쿠팡이란 데가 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 밖에 그런 거만큼 거대하게 이런저런 사업을 벌리는데 밑에 맨 밑에 보시면 쿠팡은 서울은 물론 미국 실리콘밸리 시애틀과 중국 베이징, 상하이 등의 연구개발센터를 두고 개발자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늘렸다. 자체 기술로 설계한 머신러닝을 활용한 상품 추천 기능, 빅데이터 검색 기능, 유사 상품을 한꺼번에 제시하는 기술, 주문량이 갑자기 두 배로 급증해도 장애 없이 대응하는 대규모 클라우드 플랫폼, 한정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 사백만 종 상품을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랜덤 스토어 물류 시스템, 원터치 결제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해 이상거래 감지하는 부정거래 탐지 시스템 등 차별화된 혁신을 이룬 비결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지금 아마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파이브지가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대두되기 시작을 하면 아마 어 금융 시스템하고도 아마 결탁을 해서 뭔가 아마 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어 이 뉴스를 한번 보시고 또 이제 여기 보시면 비자 씨이오가 암호화폐 비자 단기적 위협 요인 아냐라고 시월 이십육일 날 사실 나온 건데, 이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좀 지난 뉴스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 이게 시월 이십육일자 뉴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쪽에 지금 보시면은 코인데스크 비트메인 pitch deck의 허위 정보 기재 의혹 제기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어 여기 또 보시면은 어, 어, 비트메인의 pitch deck은 중국어 버전 한 개와 영문 버전 두 개가 존재한다. 그중 코인데스크가 입수해 영문으로 번역한 중국어 버전에서 비트메인은 최근 세쿼이아 캐피탈, 디에스티, 지아이씨 등 유명 투자 기관으로부터 총 사억 달러 규모의 시리즈 B 투자 유치에 성공했으며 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그리고 끝에 쪽에 보시면 또한 코인데스크는 만약 비트메인의 pitch deck에 기재된 정보가 거짓이라는 것이 확인된다면 규제기관의 처벌 등 거센 후폭풍이 몰아칠 것이라고 전망했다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비트메인에 투자된 자금이 이제 세쿼이아 캐피탈이라고 사실 있어요. 세쿼이아 캐피탈도 전 세계적으로 블랙록 못지않게 되게 큰 자금을 운영하는 회사거든요. 근데 비트메인에 어, 투자가 됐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고, 또 하나가 이 시기에 이제 소프트뱅크 쪽에서도 이제 같이 투자를 했다라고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비트메인 쪽에. 근데 그 거, 조금 있다가 뭐 하루인가 이틀 후에 본인들은 투자한 사실이 없다라고 예, 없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이제 사실 무근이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넘어간 지금 상황인데, 중요한 건 제가 이 뉴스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세쿼이어 캐피탈이 움직이는 그 라인하고 지금 소, 소프트뱅크 움직이는 그 돈줄 라인하고 사실 같이 움직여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앞으로도 뉴스를 이것저것 보실 때 세쿼이어 캐피탈이 투자된 기업하고 보시면은 같이 이렇게 맥락을 같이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퍼즐이 맞춰지는 게 있거든요. 그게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에 비트메인에 세쿼이어 캐피탈이 어 비트메인에 투자됐다는 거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걸 잠, 잠시 보여드렸고, 어, 또 하나 또 웃긴 게 뭐냐면 카카오, 지금 카카오페이 쪽에서 움직이는데 카카오페이에도 세쿼이어 캐피탈이 지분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또 아시겠지만 어, 소프트뱅크에서 이제 알리바바의 그 지분을 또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삼십이 퍼센트인가 가지고 있고, 또 앤트파이낸셜에서 이쪽에, 아니 엔, 앤트파이낸셜이 아니구나. 그 어, 네, 알리바바에서 알리바바에서 어, 카카오페이의 지분의 사십 퍼센트를 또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어떤 퍼즐이나 그런 맥락의 영-, 인과관계나 연관관계를 보시고, 지금 우리가 암호화폐 쪽에 투자돼 있는 비트코인 캐시하고 관여가 어디 기업하고 많이 돼 있나에 관해서 또 보시고 이렇게 저렇게 보시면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사라질 것 같이 그렇게 막 할 것 같지만 이들이 움직일 때는 어, 되게 하찮은, 어떻게 보면은 업계에서 되게 하찮은 존재로 있는, 예를 들어 일, 일 위, 이 위, 삼 위로 있는 기업들의 침을 발라서 그걸 키워서 먹는 전략을 분명히 쓰거든요. 그래서 암호화폐도 지금 시세를 끌어내릴, 장난을 쳐서 끌어내릴 대로 끌어내렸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이 시장을, 이 시장을 사라지게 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개미들 물량을 뺏기 위한 거고, 지금 현물 경제에서 이들이 같이 맥락을 같이 해서 움직이는 그림도 같이 보자는 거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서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거는 쿠팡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어, 그 다음에 말씀드린 건 비트메인에 투자된 게 세쿼이어 캐피탈에서 투자된 자금, 그리고 소프트뱅크에서도 거기 투자가 됐는데 부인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어, 투자가 됐어요. 예, 그래서 향후 그거에 관해서도 아마 진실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예, 언젠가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실은 파이브지라는 게 점점 더 어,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현재 실정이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나 다음에 딱 치시면 그냥 파이브지만 딱 치셔도 어디 기업이 제일 먼저 나오는지 아마 나오, 나오는 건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유플러스가 지금 알게 모르게 가장 먼저 아마 치고 나갈 확률이 파이브지 쪽에서는 되게 어, 크거든요. 그래서 유플러스에 지금 보이지 않게 어, 연결, 지금, 어, 지금 연결고리가 연결된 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소뱅에서 움직이는 기업들이 또 연결고리가 연결이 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엘지 유플러스랑 화웨이가 연결이 됐다는 건 아시죠? 근데 중요한 건 화웨이랑 소프트뱅크랑 적인 것 같은데, 어? 저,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적으로서 이제 여태까지 군림을 했는데 알고 보면 같이 사업을 한 분야가 되게 많아요. 그거랑 같이 연결해 보셔도 또 재밌고, 또 여기 이것도 한번 보세요. 서두르는 놈, 제목이 서두르는 놈, 추격하는 놈, 조용한 놈, 스마트폰 일, 일 등 놓고 다투는 삼성, 화웨이, 애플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흥시장에서는 굳건한 일 등을 지키고 있고 선진시장에서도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일 등 자리를 지켜나갈 것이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가 이제 본인들이 얘기하는 거고, 화웨이 측에서는 사실상 애플을 제꼈기 때문에 이제 일 등인 삼성 자리까지 지금 넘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들이 말하는 게 내년에 우리는 일 위에 매우 가까워질 것이며 어쩌면 삼성의 위치와 동등해질 것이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애플은 고가이지만 아이폰 X는 혁신적 가치를 담았기에 성공했다. 향후에도 스마트폰 시장에서 여전히 큰 성장의 기회를 기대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제가 이, 이거를 이렇게 이 뉴스를 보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번에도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아셨겠지만 보이지 않는 손의 주된 세력이 비트메인이고, 비트메인의 비트메인을 주되게 밀어주는 그 보이지 않는 큰 손이 어쩌면 비전펀드의 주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자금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비전펀드는 일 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차, 삼 차까지 지금 계획돼 있고, 거기에 자금줄이 계속 들어가는 거는 누구도 막지 못해요. 그거는 한 나라의 대통령도 막, 막지 못한다는 거는 분명하거든요. 이번에 암호화폐 시장이 일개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 하나로서 지금 그렇게 됐죠. 그리고 백트 거래소도 지금 이게 연기가 됐잖아요. 근데 연기됐다고 해서 뭐 누가 순위가 높다 낮다 어? 세력 중에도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차피 같은 맥락에서 같은 그룹에서 같은 수준에서 움직이는 그 세력들이라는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사람들이란, 어, 그 세력들이란 사람들이. 그리고 향후 잠정적으로 보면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화웨이가 삼성을 앞질러서 일 위 자리를 아마 삼 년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는 아마 차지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사실 화웨이 쪽에 칩셋을 대주고 있는 인공지능 칩셋이나 아니면 시스템 메모리 반도체 설계도를 아마 되게 많이 잘 만들어서 주는 기업이 아마 에이알엠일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그 주인이 손정의라는 거죠, 또. 예. 그래서 <laughs> 이게 너무 웃긴 얘기지만, 예. 그렇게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또 그리고 이거는 아까 크리에이티브 와이즈님이 이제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궁금해서 찾아보고 링크도, 아니, 그러니까 카카오페이에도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딱 봤는데, 아, 아니나 다를까. <laughs> 이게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이건 직접 찾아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생각들을 한번 해보시면 암호화폐가 앞으로 점점 더 부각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이제 요 근래에 시세가 엄청나게 하락을 하긴 했지만, 네, 여기 보시면 카톡으로 펀드 증권 투자해 볼까라고 나오고 에스엔에스 재테크 시대. 그래서 이게 십일월 이십일 날 나온 뉴스예요. 그래서 카카오페이 재테크 서비스 선배 앱 인증서 필요 없어. 투자 대중화 별도 계좌 없이 일만 원부터 가능. 투자 상품 누르면 예상 수익금 쫙. 내외 해외 매장서도 페이로 결제. 내년에 해외 매장세도 페이로 이거를 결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를 투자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관해 이걸로 내년에는 투자를 해서 같이 그걸로 다른 나라에 가서 이걸로 결제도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그건 뭘 뜻하냐면 지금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뉴스에서 보는 증권형 토큰이나 뭐, 무슨 뭐 어? 유틸리티 토큰 이런 것들이 결국엔 상품 시장 그 플랫폼 안에 들어가서 증권형 거래소나 뭐 이런 데 그, 그런 거래소에 들어가서 우리가 코인으로 그거를 거래를 하고 보유를 하고 그래, 그런 게 실질적으로 주식을 은행을 통해서 증권사를 통해서 그거를 내다 파는 게 아니라 그 이 스마트폰 자체로 그냥 증권으로 우리가 물건을 사고 가, 길 가다가 바나나를 사 먹을 수 있고 모텔을 이용할 수 있고 어디 가서 뭐 사과를 사 먹을 수 있고 어? 예를 들어 그렇다는 거죠. 그런 시대가 이제 오는 거에 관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카카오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제, 저는 이 뉴스를 보면 그렇게 되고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 별도의 앱 인증서 없이 카카오톡으로 편리하게 재테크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 카카오의 핀테크 자회사인 카카오페이는 십구 일 기자 간담회를 열고 모바일 메신저 애플리케이션 카카오톡을 통해 펀드, 증권 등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재테크 서비스를 새로 선보였다. 금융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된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게 사실 지각 변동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게 일개 개인이 마음을 먹고 내가 증권사를 가고 은행에 가서 금펀드에, 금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증권사에 가서 뭐 에스엘브이라든가 뭐 지엘디라든가 뭐 원유 선물에 투자를 하고 이런 걸 뭐, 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근데 그 자체가 절차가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그냥 모바일 폰에서 내가 증권사를 가지 않고 은행에 가지 않고도 내가 그냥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단돈 만 원부터. 그 얘기는 사실상 알고 보면 이 여파가 역대 이래로 더 클 수가 있다는 거죠. 왜? 되게 어린 사람부터 돈 많은 사람부터 돈, 어? 적은 사람까지 단 일만 원부터 뭐, 무슨 상품이 괜찮다 해서 투자가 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어떤 돈 큰 부자가 한, 한 가지 주식이나 상품에 일조 원을 넣는 것보다 더 여파가 기하급수적으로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예. 예를 들어 클라우드 펀딩 같은 것도 아마 이걸로 아마 앞으로는 할 수 있고, 코인도 아마 뭐에, 뭐가 여기 들어가서 뭐, 어? 뭐를 뭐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 예를 들어서 일만 원부터 거래가 된다 그러면 거기 대학생도 참여해서 너도 나도 쉽게 쉽게 투자를 해봐요. 그러면 올라갈 때도 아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는 건 뭐냐면, 제가 웃고 있는데 지금, 예? 기분이 좋아서 웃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암호화폐 시장하고 분명히 <laughs> 연관을 시키면 내년에 <laughs> 제가, 예, 더 이상 구체적으로는 말씀 안 드릴게요. 예. 근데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될, 그 라인이 벌써 이미 물꼬를 터놨고 그쪽으로 아마 분명히 유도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저는 지금 시세가 <laughs> 엄청나게 하락했지만, 예, 예, 너무 우리 그, 그분들께서 너무 보이게 지금 움직이셔가지고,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수익률이 생각보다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버티고, 예, 그러세요. 지금 이런 뉴스가, 이런 게 실질적으로 지금 <laughs> 우리 실생활에 앞으로 상품이 나온다는 자체가, 어, 저는 진짜 놀라워요, 진짜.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음, 류영준 카카오, 어, 페이 대표는 피비센터에서 일억에서 십억은 돼야 투자할 수 있었던 수준의 좋은 상품들 위주로 준비됐다며, 준비했다며 소액이라도 확실한 수익을 보장하고 세익 후 수익금 정보를 정확히 제공하겠다고 강조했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사실상 그 얘기는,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거랑 이제 맥락을 같이 하는 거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카카오페이는 내년 일 분기에 글로벌 결제 서비스도 출시한다. 국내에서 카카오페이를 이용하던 사용자들이 해외 오프라인 매장에서 카카오톡을 열어 큐알코드, 바코드를 찍어 결제할 수 있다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이거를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어, 쇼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여기 보세요. 마지막에 제가 카카오페이랑 제로페이랑 분명히 나중엔 연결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세요. 마지막 문장.
한편 카카오페이가 서울시 제로페이 사업에 불참하기로 한 데 대해 류 대표는 시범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것이지 정부와 계속해서 논의 중이라며 정책적 판단이 명확해지면 얼마든지 참여하겠다고 밝혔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한 발 물러난 것 같은데 아마 연결이 될 거예요. 그리고 비씨카드도 큐알코드 서비스를 하면서 아마 그게 제로페이랑 연결이 될 거예요. 정부에서 시범, 그러니까 운영하는. 그리고 그게 내년으로 가서는 암호화폐 시스템이랑 결, 결정적으로는 연결되면 모든 그림의 퍼즐이 완성되는 이제 음, 변곡점으로 들어가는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laughs> 손을 놓지 마라. 예, 고갯길을 넘어서 이제 내리막으로 가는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투엔티를 비롯해서 아마 변곡점이 올 것 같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그냥 현물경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을 대표적으로 지금 주식은 계속 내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오늘 날짜가 이십일 일인가요? 지금 보시면은 아마 이십일 일인데, 음, 이제 연말까지 지투엔티가 있기까지 일주일 정도 남았어요. 거의. 그리고 그 분명히 이십팔 일 날인가 시진핑하고 어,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제 회담이 있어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안 좋은 얘기들만 계속 있기 때문에 어차피 본인들 경제도 살려고 미국 경제도 살려야 되고 중국 경제도 본인들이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일정 기간은 아마 다시 수면 위로 어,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을 줄 수 있는 회담 결, 결과들을 아마 매스컴에서 아마 장밋빛 그런 거를 아마 설계해서 내놓을 거예요. 그게 아마 연말을 갈 거고. 근데 암호화폐도 지금 재미가 없긴 하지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장난은 그게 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백트거래소 연, 그러니까 연기가 아마 개미들이 가장 많이 희망했던 거기 때문에 그게 연기된 거 말고는 또다시 만약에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시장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뉴스를 끝으로 오늘의 어쨌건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마시라는 거죠. 예, 희망 회로는 계속해서 돌리세요. 그리고 그게 희망 회로가 아니라 그게 사실이 될 거고 그게 현실이 돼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실질적인 계좌에 아마 코인이 늘어나고 아마 원화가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사고 싶은 거 진짜 안 보고 그냥 팍팍 그냥 결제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는 거죠. 어쨌건 예, 지금까지 찰리스월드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예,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